오픈 준비하나 봐.
그냥 데려와? 아니면
그냥 맞아. 난 이걸 먼저 먹어. 아. 뭐 받았는지 자랑해야지. 난 전보다 좀 늘었지? 응. 나 진짜 찔끔찔끔 몰라.
나 9시부터 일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. 짧게 일하는 거. 아, 일하는 시간 나도 일하는 거 다 봤어. 진짜 귀엽던데? 둘 나도 보고 싶었는데. 아쉬워. 없어. 그리고 나 진짜 추리닝 이런 걸 또 막 회사 갈 때도 추리닝 입고 간단 말이야. 그래서 더더욱. 그럼 멋있으면 사야 되잖아. 그니까. 진짜 많이 컸어. 어, 진짜 많이 컸어. 그거 느껴지지? 어, 나도. 나 너무나 느껴지는 게 그런 거 같아. 이런 거 입던데? 진짜 니트 색깔 진짜. 안 생긴데. 그래서 추리닝을 못 보니까 일부러 보니까 산부인과도 막 가서.
뭔데?
왜 일부러 왜 안 하는 거야?
아, 3등이다. 나도 3등.
어, 너 3등이야?
두 분 다 3등이세요?
네. 3등 하나 주세요. 어? <laughs> 이게 뭐야, 근데? 뭔진 모름. <laughs>
메고서 길을 잃어간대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도 I need a rest, don't need no stress. 오늘은 떠날 준비가 됐을 때 I'm falling.
한참을 아무 말도 없었다. 어색한 공기만 우릴 감싸고 있다.
나 약간 어떤 느낌으로 찍고 싶냐면 약간 여친 짤 느낌 알지?
이거 벗어볼게.
아, 근데 끼는 게 낫나? 봐봐. 끈 거, 끈 거.
좀 옆태를.
이렇게? 아, 너가 거기서 그냥 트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아까보다 이게 낫다.
아, 아까도 얘. 어, 좋아.
그치, 그치.
좋아, 좋아. 넌 누구야? 수지야, 뭐야?
아, 그럼 난 뭘로 해야 돼?
넌 신세경으로.
아, 알겠어. 나 약간 젓가락?
아, 젓가락 오케이.
아, 잠깐만.
야. 어때? 야, 그걸로 된 거야?
뒤에? 아, 그래? 어, 괜찮아, 괜찮아.
쌤한테 예뻐 보이려고 열심히 하는 건데 나는 그때가 이제 사춘기니까.
이거 어떻게 들었어? 이거 어떻게 들었다? 어? 우와, 루다 힘 진짜 세다. 그거 안 무거워? 엄청 무거울 텐데.
우와! 오, 무거워. 조심해, 루다. 우와, 이것도 들 수 있어? 이건 더 무거울 텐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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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, 멋지다, 루다. 헉, 그것도 들 거야? 어, 응, 어, 이짜. 오, 우이짜. 우와, 멋지다. 루다 힘이 진짜 세구나. 어이구, 어이구. 이만큼. 엄마가 맘마 줄게. 또? 먹어볼까? 감자 있는 거부터 먹어볼까? 맛이 어때요?
응? 당근? 한두 시간 하다 나줘.
아니, 피곤하면은 줄게 다.
응.
어제 한 2시쯤이었나?
아? 야. 맞박이. 누나야, 괜찮은 거야?
자, 아빠한테 오는 거야?
엄마한테 오는 거야? 루다 일로.
일로 와. 아이, 잘한다. 우와, 잘 걷는다, 우리 애기.
누구한테 올 거야, 이르다.
응? 엄청 잘 걷는다.
일로와, 일로와. 어, 나잖아. 진짜 어이없어.
그렇지, 너무 잘한다, 우리 애기 이제.
진짜 잘하는데.
진짜 잘하는데? 가자, 아빠랑.
오늘 여기서 걸음마 완전 마스터 하겠는데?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루다야. 루다야, 댄스, 댄스.
와, 밥 맛있겠다.
기쁨의 댄스.
루다 댄스 해봐. 댄스, 댄스.
엄마 밥은 어떻게 흰 밥만 해? 어떻게 나 푹을 풀줄 모르네.
댄스.
V V I P.
아이, 진짜. 오, 멋있다. 비디오로 찍어줘봐.
예뻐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
응?
표정이.
너 여기서 학교 다니길래 버스 올 텐데 여기 학교.
어야 그래.
아빠.
하정우 먹방 저리 가라요, 지금. 네.
뭔가 더덕 줄까?
너 잘 먹는다.
얘 아까 이거 맛을 봤거든.
아, 어렵다고.
어.
아, 진짜 어이없네. 브이로그 같아.
다 말렸어요.
네.
끝.
안녕 해야지.
안녕. 내일 또 봐요.
진짜. 대충 다 떨어졌네.
우와, 너도 좋지? 으짜! 응?
으이짜!
루다야, 저거 봐봐.
루다야! 루피야, 안녕!
빠이빠이.
바이바이 해봐. 바이바이.